오늘은 목표 주가를 상향한 종목이 거의 잘 없습니다. 대부분 뭐 유지하거나 내리는 종목들이 대부분 많아가지고 그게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눈에 가장 띄는 부분은 그 포스코퓨처엠 관련해서 목표 주가를 17만 원으로 하향 조정한 게 일단은 눈에 보이네요.
음,
우리가 이제 양극재 회사들을 움직이는 포인트는 양극재에 들어가는 우리 삼원계 배터리잖아요. 그러면 리튬, 뭐 NCM이니까 코발트 망간 뭐 이렇게 되잖아요.
음,
니켈, 코발트, 망간 뭐 이런 거죠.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리튬이 베이스로 깔리는데, 리튬의 가격이 어쨌든 좀 반등을 줘야 사실 이 소재 가격들한테도 영향을 좀 주는데, 요즘 리튬 가격을 보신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거의 플랫하게 옆으로 그냥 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리튬 가격이. 그래서 아직까지 리튬 가격의 반등은 요원하고요. 그래서 1분기 실적까지 또 특별히 지금 아주 좋아질 만한 그런 부분들은 없는데, 일단 1분기 정도를 뭐 바닥, 길면 2분기 정도를 바닥으로 볼 수 있는 뭔가 내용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뚜렷한 그런 부분들은 보이지 않고, 다만 LG 에너지솔루션이 이번에 실적 발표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매출액이 YOY 성장률이 계속 이제 마이너스 성장을 하다가 이번에는 거의 BP까지 올라오는 부분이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부분, 이익은 AMPC라는 이 보조금 부분들이 반영됐기 때문에 그건 무시하고 그냥 매출액이 결국에는 좀 볼륨이 다시 돌아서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나마 LG 엔솔이 그런 부분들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존이 그 전기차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고 있고, 그 스타트업이 이제 조만간에 한 6월인가요?
음,
뭐 이후로 픽업 트럭 관련된 부분들이 이야기가 나올 텐데, 미국의 이제 픽업 트럭은 상당히 중요한 차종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대비해서 가격이 한 절반 정도로 아마존에서 밀고 있는 그 스타트업이 출시를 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 미국에서 생산할 픽업 트럭의 value chain은 누가 될 것이냐라는 것이 상당히 시장의 관심사입니다. 배터리를 누군가는 해줘야 될 텐데, 그러면 외부에 있는 배터리가 아니라 미국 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배터리를 원할 것이고, 미국 내에서 배터리 뭐 어느 정도 capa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보니까 파나소닉, 그 다음에 LG엔솔, 그 다음에 SK온 정도가 되는데, 파나소닉의 이 배터리는 주로 누구 향으로 대응을 하고 있죠?
음,
제가 주주로 있는 테슬라 향으로.
아, 주주시군요.
네, 네. <laughs> 주주죠. 두 배짜리도 주주 아닌가요?
어우, 뭐 두 배 주주죠.
그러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한 배 주주.
네, 아, 좋으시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세요?
<laughs>
<laughs> 우리 키메님의 계좌가 망가지면 안 되는데 걱정되는 마음에 한 주씩 더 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 한 줄로는 간의 기별도 <laughs> 같긴 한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파라소닉이 테슬라 향으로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방금 사이버 트럭의 대항마로서 요거를 키우려고 하는 생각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테슬라 향으로 하고 있는 파라소닉과 손을 잡기에는 좀 애매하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LG엔솔 아니면 SK, 그러니까 SDI는 뭐 스텔란티스라든지 다른 차종과 JV를 설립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랑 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LG엔솔 아니면 SK인데 누가 되든지 간에 뭐 아마존에 밀어주는 스타트업과 손을 잡아서 좀 뭔가 미국에서 확고한 입지를 좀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라도 작은 모멘텀이라도 보여줘야 2차전지 뭐 차별화 되겠지만 2차전지 내에서도 좀 세그가 차별화 되겠지만 LG 엔솔이 그래도 덩치가 제일 크고 얘가 이제 방향성을 좀 잡아주면 그래도 심리적으로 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는 정도만 지금은 뭐 좀 기다려 봐야 되는 구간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그 오늘 목표 주가 상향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이거 뭐 영향을 좀 주는 게 아닐까 싶은데, 요거는 고추 참치 하면 동원산업이죠. 뭐 동원 F&B. 네. 사조는 사실 가격이 사조가 싸가지고 한 번씩 저도 사조에 손이 갑니다.
그렇지. 같은 값인데.
미안하긴 한데 동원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참치 하나에 여기는 3,000원에 산다면 저기는 한 2,500원이면 어쩔 수 없이 뭐 사조에 고추 참치에 손이 가기 마련이죠.
그렇죠.
근데 뭔가 미묘한 소스에
맛이 느껴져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또 뭐 괜찮은 때는 또 <laughs> 다시 동원 또 그러니까요.
아직 배가 부르시군요.
저게 만약에 테슬라가 안 올라오면 다시 사조 쪽으로 이제 손이 가고 뭐 이렇게 <laughs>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즘 이제 일반 참치를 <laughs> 야, 그래서 참치 한 캔은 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끊어야지. 끊어야지. 참치는 무슨
그래서 더
일주일에 한 번 먹을까? 한 달에 한 번 먹는 걸로.
야, 뭐 그 비만 저기 <laughs>
그 벌칙을 받아야지. 누가 테슬라 2배짜리 사래. <laughs>
그러니까 진짜. 자, 그래서 요 기업이 요즘 이제 지난번에 제가 동원 F&B를 흡수합병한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그러면서 value 프로그램이 앞으로 진행이 되면서 주가 재평가로 연결이 되면 동원산업은 중복 상장이 일단 해소되면서 주주환원도 좀 확대되는 그런 부분들을 시장에서는 좀 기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55,000원으로 목표 주가를 좀 상향 조정하는 그런 부분들의 이벤트가 좀 발생을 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LS에 대한 생각이 시장에서 약간 우호적으로 좀 기관 투자가들의 생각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 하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LS 밑에는 뭐 LS 저희 M&M, 그러니까 예전에는 동 관련된 니코동 재련 같은 이런 비철금속 쪽이 있고, 그 다음에 LS 일렉트릭 같은 이런 전력기기 쪽이 있고, 그 밑으로 또 보면 이렇게 전선 관련된 자회사들도 쭉 달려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난번에 이제 우리 LS의 높은 분께서 주주환원에 대해서 상당히 좀 안 좋은 코멘트를 하시면서 실망감을 훅 빠졌다가 최근에 그 부분을 또 그 밑에 계시는 또 높은 분께서 좀 수습하는, 예, 아니다, 우리 그런 부분들 신경 쓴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 되게 많이 빠져가지고 너무 싼 거 아니냐라는 생각하에 LS그룹주들이 최근에 시장의 관심을 다시 또 약간 받고 있는 상황이고, 1분기 실적 프리뷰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음. 그렇죠.
1분기 실적은 매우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원래 첫 스타트잖아요. 그러면 1분기 실적이 시장의 컨센서스를 아주 뛰어넘는 기업들은 연간으로 그러면 이거 실적이 계속 좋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1분기 실적 곱하기 4를 하면 연환산이 되는 거잖아요.
음.
거기에다가 시가총액을 나눠가지고 야, 이건 싸네, 이렇게 해서 실적 나오자마자 그들은 되게 매수 후보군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래서 요즘 1분기 실적 프리뷰 자료들이 많이 나오는데 좀 눈높이가 높아지고 애널리스트들의 코멘트가 뭔가 같이 상향 조정이 되고 있는 종목들을 잘 보실 필요가 있고, LS는 일단은 뭐 실적은 무난할 것이다 정도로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주주가치 제고 의지를 피력을 했으니 이 부분이 좀 해소가 되는지 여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clears throat>
약간 역발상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봐요.
네.
이게 어쨌든 이제 자본시장이 활성화되고 정책적으로 뭔가 나온다, 상법 개정이 된다라고 만약에 믿는다면 그것이 이미 잘 되고 있는 메리츠 같은 기업도 이미 주가 많이 올라 있고 이것이 약점이 돼서 못 오른 이런 기업들이 나중에 뿜을 가능성이 있지 않냐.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다면 오히려 지금 거버넌스 이슈 때문에 평가를 못 받는 기업들을 오히려 사야 될 때가 아닌가.
좀 눌려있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도 오히려 그 이슈로 확 눌렸는데, 근데 약간 해소될 조짐이 보이니까 순식간에 전고점까지 와버렸거든요.
음,
충분히 그런 부분들의 아이디어는 뭐 시장에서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고, 그리고 그나마 시장에서 요즘 좀 그래도 좀 에너지가 괜찮은 쪽은 역시 피부 미용이나 화장품 쪽인데, 방금 밑에 기사가 하나 나와서 요거까지만 설명드리고 마무리를 하면, 에에피알 있잖아요. 에이피알.
네.
에이피알은 화장품도 하고 있고 뷰티 디바이스도 하고 있는데, 뷰티 디바이스와 함께 화장품을 같이 이렇게 연결해서 팔려고 하는 그런 뭐 BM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미국 LA의 메디큐브 팝업에, 메디큐브가 이제 그 브랜드죠. 예, 화장품 5,000명이 몰렸다. 근데 이 5,000명이 많은 건지 적은 건지 사실은 뭐 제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알 수 없죠.
뭐 기존의 행사 대비해 많은 건지 아니면 우리나라 화장품이 미국에서 행사를 열었을 때 이게 많은 건지 상대 비교를 제가 뭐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에에피알이 그래도 최근에 수출 데이터 잘 나오고 해서 화장품 쪽에서는 조정 심하다는 좀 요거는 좀 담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라는 대표적인 기업으로 좀 코멘트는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1분기 실적까지 한번 요 기업은 한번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고, 대표적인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이 그래도 시장에서는 최근에 조금 강하고 뭐 라면이나 음식료도 어제 좀 강한 모습이었는데 오늘은 어쨌든 좀 방어주적인 성격의 종목들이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좀 버티는 그러한 흐름들이 되지 않을까 정도 말씀드리면서.